Paradigm.
패러다임, 전형적인 예, 인식, 판도.
Paradigm.
패러다임, 전형적인 예, 인식, 판도.
Paradigm.
패러다임, 전형적인 예, 인식, 판도.
Modernization.
근대화, 현대화.
Modernization.
근대화, 현대화.
Modernization.
근대화, 현대화.
Industrialization.
산업화, 공업화.
Industrialization.
산업화, 공업화.
Industrialization.
산업화, 공업화.
Terminal.
터미널, 종착역, 종점, 단말기.
Terminal.
터미널, 종착역, 종점, 단말기.
Terminal.
터미널, 종착역, 종점, 단말기.
Minority.
소수, 소수 집단, 미성년.
Minority.
소수, 소수 집단, 미성년.
Minority.
소수, 소수 집단, 미성년.
Soar.
치솟다, 증가하다, 급등하다, 오르다.
Soar.
치솟다, 증가하다, 급등하다, 오르다.
Soar.
치솟다, 증가하다, 급등하다, 오르다.
Multicultural.
여러 문화가 공존하는 다문화의.
Multicultural.
여러 문화가 공존하는 다문화의.
Multicultural.
여러 문화가 공존하는 다문화의.
Precious.
소중한, 귀중한, 값비싼, 귀한.
Precious.
소중한, 귀중한, 값비싼, 귀한.
Precious.
소중한, 귀중한, 값비싼, 귀한.
Proven.
증명된, 입증된, 밝혀진, 판명된.
Proven.
증명된, 입증된, 밝혀진, 판명된.
Proven.
증명된, 입증된, 밝혀진, 판명된.
Powerhouse.
발전소, 동력실, 유력 집단, 정력가.
Powerhouse.
발전소, 동력실, 유력 집단, 정력가.
Powerhouse.
발전소, 동력실, 유력 집단, 정력가.
Contaminate.
오염시키다, 중독시키다, 더럽히다.
Contaminate.
오염시키다, 중독시키다, 더럽히다.
Contaminate.
오염시키다, 중독시키다, 더럽히다.
Territory.
지역, 영토, 영역, 구역.
Territory.
지역, 영토, 영역, 구역.
Territory.
지역, 영토, 영역, 구역.
Exotic.
외국의, 이국적인, 이국풍의.
Exotic.
외국의, 이국적인, 이국풍의.
Exotic.
외국의, 이국적인, 이국풍의.
Disinfect.
소독하다, 바이러스를 제거하다.
Disinfect.
소독하다, 바이러스를 제거하다.
Disinfect.
소독하다, 바이러스를 제거하다.
Coexist.
동시에 있다, 공존하다.
Coexist.
동시에 있다, 공존하다.
Coexist.
동시에 있다, 공존하다.
Faithful.
충실한, 독실한, 신의 있는, 헌신적인.
Faithful.
충실한, 독실한, 신의 있는, 헌신적인.
Faithful.
충실한, 독실한, 신의 있는, 헌신적인.
Accomplish.
성취하다, 이루어내다, 달성하다, 완수하다, 차지하다.
Accomplish.
성취하다, 이루어내다, 달성하다, 완수하다, 차지하다.
Accomplish.
성취하다, 이루어내다, 달성하다, 완수하다, 차지하다.
Shuttle.
우주선, 우주왕복선, 정기왕복항공기.
Shuttle.
우주선, 우주왕복선, 정기왕복항공기.
Shuttle.
우주선, 우주왕복선, 정기왕복항공기.
Divorce.
이혼, 분리, 분열, 결별, 이혼하다.
Divorce.
이혼, 분리, 분열, 결별, 이혼하다.
Divorce.
이혼, 분리, 분열, 결별, 이혼하다.
Provision.
공급, 제공, 대비, 준비, 식량.
Provision.
공급, 제공, 대비, 준비, 식량.
Provision.
공급, 제공, 대비, 준비, 식량.
Readiness.
준비가 되어 있음, 기꺼이 하려는 상태, 준비도.
Readiness.
준비가 되어 있음, 기꺼이 하려는 상태, 준비도.
Readiness.
준비가 되어 있음, 기꺼이 하려는 상태, 준비도.
Respondent.
응답자, 피고.
Respondent.
응답자, 피고.
Respondent.
응답자, 피고.
Improving.
개량하는, 유익한, 도움이 되는.
Improving.
개량하는, 유익한, 도움이 되는.
Improving.
개량하는, 유익한, 도움이 되는.
Volatile,
변덕스러운, 불안한, 휘발성의.
volatile,
변덕스러운, 불안한, 휘발성의.
volatile.
변덕스러운, 불안한, 휘발성의.
Roughly.
대략, 거의, 거칠게.
Roughly.
대략, 거의, 거칠게.
Roughly.
대략, 거의, 거칠게.
Deteriorate,
악화되다, 더 나빠지다.
deteriorate,
악화되다, 더 나빠지다.
deteriorate.
악화되다, 더 나빠지다.
Norm.
표준, 규범, 기준, 일반적인 것.
Norm.
표준, 규범, 기준, 일반적인 것.
Norm.
표준, 규범, 기준, 일반적인 것.
Flourishing,
번영하는, 성대한, 번창하는, 무성한.
flourishing,
번영하는, 성대한, 번창하는, 무성한.
flourishing.
번영하는, 성대한, 번창하는, 무성한.
Welfare.
안녕, 복지, 후생.
Welfare.
안녕, 복지, 후생.
Welfare.
안녕, 복지, 후생.
Everlasting,
영원한, 끊임없는, 끝없는, 변치 않는.
everlasting,
영원한, 끊임없는, 끝없는, 변치 않는.
everlasting.
영원한, 끊임없는, 끝없는, 변치 않는.
Thank you very much.